안녕하세요. 포커스 경남 백유리입니다. 올여름 예년보다 더 빠르게 무더위가 시작됐죠. 그런데 이렇게 더워지는 시기에 혈액 수급에도 비상이 걸리는데요. 학생들의 방학과 여름 휴가가 겹치면서 헌혈이 급격히 줄어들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경남 혈액원에서는 다양한 헌혈 캠페인을 진행하면서 안정적으로 혈액을 공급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다는데요. 오늘 포커스 경남에서는 헌혈이 우리 사회에 얼마나 중요한 가치인지 이야기해보려 합니다. 경남혈액원 이정우 원장과 함께할게요. 원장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네, 반갑습니다. 이 혈액원이라는 게 대한적십자사에서 운영을 하고 또 병원을 비롯해서 혈액이 필요한 곳에 혈액을 공급해주는 굉장히 중요한 곳이라고 제가 알고 있는데, 이 경남혈액원이 먼저 어떤 곳인지 시청자분들께 소개를 해주실까요?
네, 저희 경남혈액원은 안전한 혈액을 안정적으로 수혈자에게 공급하기 위해 1979년 마산 적십자 혈액원으로 처음 개원했는데요. 이후 1990년도에 현재 위치해 있는 성산구 용호동으로 이전했습니다. 현재는 헌혈버스 6대와 창원, 김해, 진주 지역에서 총 6곳에 헌혈의 집을 운영하고 있고 연간 약 13만 7천여 명의 경남도민께서 헌혈에 참여해주고 계십니다. 또한 작년 기준으로 우리 경남 지역 의료기관 198개소에 수혈용 혈액제제를 20만 2천 유니트 정도 공급했습니다. 올해 11월경에는 마산 합성동 지역에 국고 헌혈의 집을 실시하고 기존 헌혈의 집 한 곳을 진해 지역으로 이전하여 헌혈자의 접근성을 높일 계획입니다.
네, 요즘 근데 헌혈에 대한 참여가 좀 저조해지면서 보니까 31일간의 사랑 나눔이라는 릴레이 캠페인을 또 하고 있던데 어떤 캠페인인지 좀 소개를 해주실까요?
예, 31일간의 사랑 나눔 헌혈 캠페인은 코로나19로 헌혈이 급감하여 혈액 수급에 어려움을 많이 겪었던 지난 2020년 BNK 경남은행과 경남신문, 사단법인 경남지역발전협의회와 함께 생명나눔 활동인 헌혈의 중요성을 알리고 도내 헌혈 문화를 확산하기 위해 시작되었습니다. 금융기관, 언론사, 공공기관이 협업하는 좋은 사례로 평가되고 있습니다.
예.
이와 같은 캠페인 취지에 많은 도민 여러분이 공감해 주면서 해를 거듭할수록 헌혈 참여도 늘어나고 있습니다. 특히 지난해는 혈액 수급이 어려운 여름철에 진행했음에도 불구하고 12,345명이라는 많은 도민들이 헌혈에 참여해 주시는 큰 성과를 이루었습니다. 올해로 6회째 맞이하는 31일간의 사랑나눔 헌혈 캠페인은 지난해와 마찬가지로 여름철 혈액 수급 안정을 위해 다음 주 7월 14일부터 8월 13일까지 진행할 예정이니 도민 여러분의 많은 관심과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요즘같이 이렇게 더운 여름철이 되면 방학도 있고 여름 휴가철도 있다 보니까 혈액 수급이 쉽지 않다고 알고 있는데 실제 경남 지역의 혈액 수급 상황은 어떤가요?
예, 매년 7, 8월 여름방학 및 휴가철에는 해외여행, 장마, 폭염 등의 영향으로 헌혈자가 크게 감소하여 혈액 수급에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다행히도 경남 지역은 현재까지 적정 재고분 5일 이상의 혈액을 보유하고 있어 안정적인 혈액 재고 수준을 유지하고 있습니다만 무더위가 지속되고 곧 방학과 휴가철이 다가오면 혈액 보유량이 감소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예, 적정 재고분이라고 말씀해 주셨는데 혈액 보유량이 이렇게 일정 기준 이하로 떨어지게 된다면 실제 병원 현장에서는 어떤 어려움이 있는지도 궁금한데요.
네, 혈액이 부족해지면 병원에서 수술 일정이 지연되거나 취소될 수 있다는 점이 가장 큰 문제입니다. 그리고 교통사고처럼 대량 출혈이 발생하는 응급상황이나 빈혈, 백혈병 등 혈액질환을 가진 사람들은 즉각적인 수혈이 필요한데 혈액 부족 시 적시에 수혈을 받을 수 없어 환자의 생명이 위태로울 수 있습니다.
예. 자, 나도 헌혈을 해볼까 고민하는 분들이 가장 먼저 생각하는 게 나도 헌혈을 할 수 있을까라는 어떤 기준, 조건일 것 같거든요. 헌혈을 할 수 있는 나이대라든지 건강상의 조건은 어떻게 될까요?
예, 먼저 헌혈은 만 16세에서 만 69세까지의 분들이 참여할 수 있는데요. 고등학교 1학년 생일이 지난 이후부터 헌혈이 가능합니다. 또 만 65세까지 헌혈 경험이 있으신 분에 한해 만 69세까지 헌혈할 수 있습니다. 헌혈 전에는 약물 복용 여부, 4주 이내의 해외여행 여부 등 다양한 문진을 통해 헌혈 가능 조건을 확인하고 있는데요. 가령 혈압약, 고지혈증약, 당뇨약은 복용 조건에 따라 헌혈이 가능하고 해외여행을 다녀오신 경우에는 4주 후, 반영구 화장과 같은 문신은 6개월 후가 경과해야 헌혈에 참여할 수 있습니다.
이 밖에 자세한 내용은 헌혈 현장에서 간호사와 문진을 통해 헌혈 가능 여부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네, 이제 헌혈을 하게 되면은 그 혈액에 대해서도 간단한 검사를 하고 있다고 알고 있거든요. 이 헌혈한 혈액은 어떤 검사를 거치게 되는지, 수혈을 받는 분들의 그런 안전을 위해서 어떤 절차가 진행이 될까요?
헌혈한 혈액은 수혈자의 안전을 위해 다양한 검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정상적으로 판정된 혈액에 한해 의료기관으로 공급되고 있습니다. 전혈을 하시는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간 기능 검사인 ALT, 총단백, B형 간염 및 C형 간염 검사를 실시하고 있고, 30대 이상이 헌혈하시는 경우는 매년 전혈 2회 이상 참여하는 경우에는 간 기능 검사인 AST, 알부민, 콜레스테롤, 요소질소 검사를 연 1회 추가로 해주고 있습니다.
예, 요즘은 또 스마트폰을 통해서 헌혈 정보를 쉽게 알 수 있다고 합니다.
예.
레드커넥트라는 앱이라고 하는데 이 어플에는 어떤 기능들이 있을까요?
예, 레드커넥트는 언제나 어디서나 빠르고 편리하게 헌혈에 대한 주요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는 모바일 앱입니다. 레드커넥트를 이용하면 가까운 헌혈의 집과 헌혈 종류를 선택하여 헌혈을 예약할 수 있고, 헌혈한 후에는 혈액 검사 결과와 지난 혈액 검사 결과를 추이 비교 분석할 수 있습니다.
예.
또 다음 헌혈 가능일이라든지 헌혈 기록 확인, 그다음에 이벤트 정보 등 다양한 정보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네, 헌혈에 관심 있는 분들은 이 레드커넥트 앱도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이 헌혈을 하기 전 그리고 후 주의사항이 있을 것 같거든요. 어떤 점들을 기억하면 좋을까요?
예, 먼저 헌혈을 하기 위해서는 신분 확인을 위해서 꼭 신분증을 지참하셔야 되고요. 헌혈 전날에는 충분한 수면을 취해 주시고, 헌혈 당일에는 전날 음주, 그다음 피로 등으로 몸 상태가 좋지 않은 경우는 헌혈하시는 분의 안전을 위해서 헌혈이 제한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복용 중인 약물이나 치료적인 질환이 있는 경우는 헌혈 장소 방문 전에 고객센터 1600에 3705번 또는 혈액원으로 문의하시면 되겠습니다.
예. 그렇다면 헌혈 후에는 또 어떤 걸 기억하면 좋을지도 궁금한데요.
예, 평소보다 서너 컵의 물을 더 섭취해 주시면 손실된 혈액량을 보충하는 데 많이 도움이 됩니다. 당일 음주, 과격한 운동, 등산, 놀이기구 탑승, 1시간 이내에 흡연 등은 피해 주시고, 이제 헌혈한 팔로 무거운 짐을 든다든지 과격한 운동을 하게 되면 멍이 들 수가 있습니다. 이 점 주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한 당일날에는 가벼운 샤워는 괜찮지만 사우나, 찜질방 이용은 수분 손실이 많으니 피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자, 그리고 보니까 헌혈의 집 창원센터가 전국 헌혈 실적 1위를 차지를 했더라고요.
네.
이런 성과가 어떻게 가능했는지 그 비결도 좀 궁금한데요.
네, 전국에는 154개의 헌혈의 집이 있습니다.
예.
그중 창원센터는 매일 90명 정도, 90명 정도가 헌혈에 참여해주고 계신데요. 창원 시민 여러분의 헌혈에 대한 적극적인 참여와 관심, 그리고 헌혈의 집에서 근무하는 간호사들의 헌신적인 노력이 어우러져 창원센터 헌혈 실적이 전국 1위를 달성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창원시청 인근에 위치한 창원센터의 경우 지난 2021년에 헌혈자분들이 보다 넓고 쾌적한 헌혈 환경에서 헌혈할 수 있도록 헌혈의 집을 현재 장소로 이전했습니다. 이런 부분들이 창원 시민 여러분이 헌혈에 참여하시는데 도움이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참 반가운 소식이긴 하지만 최근에는 사실 뭐 저출생 또 고령화 때문에 헌혈 인구 자체가 줄고 있다 이런 말도 나오지 않습니까?
예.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경남혈액원에서는 좀 어떤 대응을 하고 있는지도 궁금한데요.
네. 말씀하신 바와 같이 우리나라는 전 세계적으로도 인구 고령화가 빨리 진행되고 있는 국가이죠. 그래서 저출생 고령화로 인해 헌혈자층은 굉장히 빨리 감소하고 있는 반면 수혈이 필요한 고령자층은 계속 증가하고 있어 갈수록 혈액 수급에 빨간불이 켜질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이에 따라 특히 여성과 중장년층들이 헌혈에 보다 관심을 갖고 참여하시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대한적십자사에서는 헌혈 문화가 정착되고 헌혈자 예우 강화를 하기 위해서 헌혈 유공패 증정, 다양한 문화 행사 진행, 공공시설 이용료 감면 등 여러 가지 헌혈자 우대제도를 개발하고 있고, 인구 구조 및 미래 헌혈자 감소 문제 대응을 위해서 전 국민 대상 생애 주기별 맞춤형 헌혈 교육 사업을 추진 중에 있습니다.
네, 헌혈 문화가 좀 자리를 잡기 위해서는 헌혈자에 대한 예우도 중요할 텐데요. 현재 어떤 예우 제도들이 마련돼 있을까요?
예, 대한적십자사에서는 헌혈 문화가 정착되고 헌혈자 예우를 강화하기 위해서 30회, 50회, 100회, 200회, 300회, 은장, 금장, 명예장, 명예대장, 최고 명예대장 등 헌혈 유공패를 드리고 있습니다. 또 400회 이상 헌혈자와 전혈 100회 이상 헌혈자를 대상으로 헌혈 유공자의 명패 달아드리기 사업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또한 다회 헌혈자를 대상으로 한 다양한 문화행사를 진행하고 지역별 문화관광시설 및 공공시설 이용료 감면 등 여러 가지 헌혈자 우대 제도를 강화하고 있습니다.
네. 또 미래 헌혈 인구를 좀 더 확보하기 위해서는 아이들을 대상으로 한 헌혈 교육도 상당히 중요한 부분일 텐데 청소년들을 대상으로 한 교육이라든지 헌혈 인식 개선 프로그램 이런 것들은 어떤 게 진행이 되고 있을까요?
네, 생명 나눔 활동인 헌혈의 중요성과 헌혈의 올바른 정보 전달을 위해 헌혈 교육 콘텐츠를 보급하고 있는데요. 혈액관리본부 홈페이지에 들어가시면 초, 중, 고등학생 및 성인용 맞춤형 교육 자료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일선 교육 현장에서도 많이 활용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 밖에도 대한적십자사에서는 고등학교 헌혈 홍보 대사인은 레드 캠페이너 제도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올해 경남 지역에서는 5개 고등학교에서 60여 명의 학생이 레드 캠페이너 활동을 하면서 생애 첫 헌혈 서약서 모집 및 다양한 헌혈 홍보 활동을 펼치고 있는 중입니다. 그리고 경남혈액원에서는 경남 경영자 총협회와 협업하여 청년 도전 지원자 사업 참가자들을 대상으로 한 헌혈 교육을 진행하고 있고요. 창원 문성대학교 웹툰 그래픽 학생들과 헌혈 홍보 웹툰을 제작하고 있고, 또 경남대학교 학생들과는 헌혈 인식도 설문조사 문항을 개발하는 등 헌혈 교육 및 헌혈 인식 개선을 위한 다양한 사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네, 굉장히 다양한 프로그램들이 진행이 되고 있는데 그렇다면 일반 시민분들도 참여할 수 있는 헌혈 관련 프로그램이 있을까요?
네, 도내 8개 시군 주요 문화관광시설 18개소와 협약하여 최근 1년 이내에 헌혈증을 제시하면 전국의 모든 헌혈자들에게 할인 혜택을 제공하는 경남 관광 투어 헌혈하고 여행하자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올 여름 휴가 때는 헌혈증을 들고 관광지를 방문해서 할인 혜택을 받아보시면 좋겠습니다.
예.
또 도내 여러 지자체에서는 시군민 헌혈의 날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헌혈의 집이 없는 지역에 분기별로 헌혈버스가 배치됩니다. 거제시와 같은 경우는 매달 13일과 말일 두 차례 헌혈버스가 배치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헌혈 일정을 미리 확인해 보신 후에 헌혈에 참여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자, 마지막으로 헌혈에 관심은 있지만 뭐 건강상의 이유도 있겠지만 아직까지 헌혈을 한 번도 해보지 못한 분들도 많이 계실 것 같거든요. 원장님께서 이런 분들께 꼭 하고 싶은 말씀이 있다면 어떤 게 있는지 마지막으로 말씀 들어보고 싶습니다.
네, 용기 내서 헌혈의 집이나 헌혈버스를 참여해 주시면 감사할 것 같고요. 첨단 과학이 발달한 시대이지만 아직까지 혈액은 인공적으로 만들기 어렵습니다. 그래서 개인의 자발적인 헌혈 참여만이 어려운 혈액 수급 상황을 해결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입니다. 그래서 수혈이 필요한 환자분들은 헌혈 혈액에 의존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요. 그래서 더 귀하고 소중한 나눔이 바로 헌혈입니다. 우리 경남혈액원에서도 원활한 혈액 수급과 관리를 위해서 헌혈 문화 정착과 헌혈자 예우 강화를 할 수 있는 여러 가지 방안을 고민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소중한 생명을 살리는 헌혈에 도민 여러분의 꾸준한 참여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말씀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지금까지 경남혈액원 이정우 원장과 함께 했습니다. 오늘 포커스 경남 저희가 준비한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